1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발 오픈, 손 이렇게 포갠 상태에서 시선 down해서 8 카운트 기다릴 거예요. 1, 2, 3, 4, 5, 6, 7, 8. 요게 인트로. 그 다음에 양손을 아래를 포인트를 주고 오른쪽으로 먼저 치고 올라오고 두 번, 세 번 요렇게 해서 바이킹처럼 쫙쫙 크게 크게 올려줄 건데 힙이 같이 down해서 같은 방향으로 올라갈 거예요. 이것도 세 번. 1, 2, 3. 오른손 N에 도착. 얘를 이렇게 슬쩍 가져오면서 사선으로 나갔다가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발만 보면은 이렇게 뒤꿈치로 찍어서 외노 외노. 근데 이게 빨라요. 포이에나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1, 2, 3 and four and a. 그대로 양손 주먹으로 다운해줄 건데 5 and 해서 그냥 가볍게 down up cross 일자 이렇게 만들어줄 건데 두 번 down. 그냥 가볍게 무릎을 앞으로 빼면서 두 번 앞으로 요렇게 포개줄 거예요. 다시. 근데 여기서 오른발 왼발 해서 정리, 사선 요렇게 아래로 내려가면서 라운드 그려주시면 돼요. 카운트로 하면은 3 and 4 and a 5 and 6 and 7 and 8 해서 요렇게까지 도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8에 약간 포인트 줘서 하나, 둘 요렇게 해서 와주시면 돼요. 그러면 인트로부터 연결해서 볼게요. 1, 2, 3, 4, 5, 6, 7, 8. 1, 2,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그 다음에 오른손 1, 2, and에 얘를 일자로 만들어주면서 상체 옆으로 이동. 1, 2, and. 근데 고개를 약간 들어 올리는데 포인트가 고개 뒤로 요렇게 요렇게 포인트를 주면서 1, 2, and 3. 손가락 하나 여기를 잡아주면서 오른발 down 3 돌려서 양손 요렇게 올려줄 건데 오른발이 들어 올려다가 사선 바깥으로 다시 나갈 거예요. 그러면 3, 4, and에 들어오면서 up, 다시 down, 5, and 이번엔 손이 같이 있어요. 6에 요렇게 down, 옆으로 왼발을 빼면서 일자. 그 다음에 세 번에 걸쳐서 이 손을 요렇게 일자로 올려줄 건데 아래, 중간, 마지막은 옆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6 and 7 아니죠. 이게 5 and이죠. 5 and 6 and 7 8 해서 몸까지 같이 던져서 와주시면 돼요. 여기 연결해보면 이렇게 돌렸다. 1, 2 and 3, 4 and 5 and 6 and 7, 8. 그러면 2, 8 연결해 볼게요. 1, 2, 3, 4, 5, 6, 7, 8. 1, 2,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2, 2 and 3, 4 and 5 and 6 and 7, 8. 그 다음에 요렇게 그대로 중심 이동 왼쪽까지 도착할 건데 이거 올 때 1 and 2 and 고개 한번, 어깨 한번 요거를 고개 돌리면서 1 and 2 and 그대로 갖고 온 발 3 and 4. 이번에 양쪽 어깨 올려줄 거예요. 3 and 4. 오른손 요렇게 파면서 발 체인지 앞으로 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옆에 앞에 도착해 줄 건데 손 clap해도 되고 쳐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왔어요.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8. 오른손만 요렇게 꺾어주면서 뒤로 뒤로 해줄 건데 뒤에 두 번째 때 외노 앞으로 와주시면 돼요. 연결해 봅시다. 이 카운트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도착한 거 1 and에 요렇게 손 위로 뻗어주면서 1 and 2 점프를 한번 해주시면 돼요. 1 and 2, 3, 4 내려줄 건데 발 옆으로 3 그대로 턴 돌아요. 4, 5에 정리, 왼발 정리 5, 6에 옆으로 한번 늘렸다가 자기 자리 찾아올 건데 이거는 사실 다 free예요. 그냥 턴 돌고 와서 5, 손을 늘려도 되고 몸을 늘려도 되고 옆으로 가도 되고 6 들어오는 것도 3번 해도 되고 두 번만에 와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A 카운트 볼게요. 여기 끝났다. 7 and 8, 1 and 2, 3, 4, 5, 6, 7, 8. 그럼 2, 8 연결해 보겠습니다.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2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and 6 and 7 and 8. 2, 2 and 3, 4 and 5 and 6 and 7, 8. 3 and 2 and 3 and 4, 5, 6, 7 and 8, 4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and 6 and 7 and 8. 2, 2 and 3, 4 and 5 and 6 and 7, 8. 3 and 2 and 3 and 4, 5, 6, 7 and 8, 4 and 2, 3, 4, 5, 6, 7, 8. 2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7, 8 도착했어요. 여기는 박자가 중요해서 1, 2, 3, 4, and 5, 6, 7, 8, 1, 2, 3, 4, and 이렇게 해서 딴, 딴, 착, 착, 착. 노래 들으면 아마 들으실 거예요. 1, 2, 쿵, 쿵, 쿵. 요 박자에 몸을 움직여 줄 건데 다 free하게 움직여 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먼저 늘리고 싶으면 1, 2, 3에 이 몸을 그대로 뒤로 쳐도 되고 옆으로 쳐도 되고 앞으로 쳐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어떻게든 늘려서 세 번만 요렇게 딱딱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가봅시다. 시작. 1, 2, 3, 4, and 해서 앵글도 다 free. 앞으로 가도 되고 뒤로 가도 되고 딴, 딴, 딴 해서 잡아주시면 돼요. 걸으면서 가도 되고 손도 위로 올려도 되고 아무거나 가봅시다. 세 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까지 왔어요. 5, 6, 7 내려줄 건데 정박의 포인트 가서 늘리고 가서 늘리고 가서 늘리고 요렇게 힘 조절 해주시면서 왼발 앞에 5, 6 그대로 뒤로 놓으면서 down 7. 이 손이 요렇게 천천히 올라갈 건데 앞에 있는 발 비벼주면서 웨이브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얘 비비면서 하나 and 둘 쭉 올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따다다단 8 and쯤에 요 손이 여기까지 도착할 거예요. 7, 8 and a 해서 이렇게 도착해 주시면 돼요. 여기는 쉬우니까 2A 바로 봅시다. 6, 7, 8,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and a 그대로 올라왔어요. 1, 2에 이 손을 시작으로 팔, 이번에는 팔을 이용한 요렇게 늘리는 걸 해줄 건데 뭐 옆으로 가도 되고 돌려도 되고 아래에서 쓸어도 되고 돌아도 되고 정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팔로 하는 요렇게 늘리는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언제까지? 8 카운트 동안 해주시면 되는데 올라왔다 1, 2, 3, 4, 5, 6, 7, 8 정말 다 상관없어요. 8 카운트 늘려주신 다음에 1, and 크로스 찔러줄 건데 down 왼 5로 왔어요. 얘 들어 올리면서 in 그대로 up 땡겨. 그 다음에 얘 앞으로 내리면서 5 and 다시 내려놓을 거예요. 다시 보면 1 and 2 and 3 and 4 and 도착했으면 몸을 한번 5 and 위에 한번 치고 돌아와요. 5 and 그대로 6 and 5 and으로 짚어줄 건데 따단 앞으로 쳐서 팔짱. 이거 왼손 오른손 상관없어요. 6 and 7 고개롤 7 8 양손 풀어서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 8 카운트만 다시 볼까요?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그래서 고개 돌릴 때 이 오른발 같이 짚어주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도 2A 보겠습니다. 7, 8 and 1, 2, 3, 4, 5, 6, 7, 8, 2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7, 8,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and 1, 2, 3, 4, 5, 6, 7, 8, 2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7, 8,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and 1, 2, 3, 4, 5, 6, 7, 8, 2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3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올렸어요. 얘를 아래로 내리치면서 1, 2 점프 크게 해서 2에 도착. 그 다음에 힙합 bounce처럼 손을 크게 크게 써주면서 발을 요렇게 요렇게 완전 빼줄 거예요. 앞에, 뒤에, 사선, 양쪽 아니면 디뎌도 되고 아무거나 상관없이 두 번 크게 크게 내려가 주시면 돼요. 근데 서서 하는 게 아니라 완전 내려가서 다 써주시면 돼요. 점프부터 시작! 1, 2, 3, 4, 5에 bounce라는 가사에 맞춰서 쿵 소리가 하나 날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머리를 쳐서 내려와도 되고 손으로 쳐서 내려와도 되고 아무거나 상관없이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돼요. 웨이브로 내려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5, 6, 7, 8까지 free하게 그냥 움직여주시면 돼요. 연결. 7, 8, 1, 2, 3, 4, 5, 6, 7, 8. 왼발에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우리 앞에 이거 돌린 거 있죠? 근데 지금은 팔이 아니라 어깨로 갔다 온다고 생각하고 1, 2 도착할 때 2 and 한번 쳐서 down 5 왼 5 해서 손목을 이렇게 꺾어서 하나 둘 셋 해줄 건데 우리 down 자세로 왔으니까 왼 5 약간만 올라와서 이렇게 늘려줄 거예요. 그러면 이게 1, 2 and 3 and 4 양손 이렇게 올라오면서 발 사이드 일자, 반대, 사이드, 일자. 근데 이거를 하나, 둘, 셋, 넷으로 올 거예요. 다시 하나 down 리듬으로 계속 몸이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손은 위로 올라옵니다. 같이 가면 하나, 둘, 셋, 넷으로 오시면 돼요. 요거 왔다. 하나, 둘, 짠. 5 and 6 and 그대로 오른발 앞에 7. 앞꿈치가 이동, 반대. 앞꿈치가 이동. 그래서 하나, 둘 바꿔주고 셋, 넷으로 올 건데 요 손 그대로 하나, 둘, 셋을 바꿔요. 넷 해줄 건데 중요한 거 세 번째 때는 몸이 움직이지 않고 발만 change. 네 번째 때 몸이 움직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거부터 하면 5 and 6 and 7 8 요렇게 다 N박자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부터 갈게요. 시작. 1, 2 and 3 and 4, 5 and 6 and 7 and 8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2 8 연결해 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2, 2 and 3 and 4, 5 and 6 and 7 and 8. 그 다음에 그대로 왼쪽 사선으로 올라옵니다. 1, 도착할 때 2, 어깨에서 빵! 1, 2, 그 다음 3 스텝. 앞에 볼게요. 처음에 오른발 5, 뒤, 옆에 정리, 왼발 하나, 둘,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거를 빠르게 one and a, two and a 해주시면 돼요. 이거를 1, 2, 손 그대로 편하게 오른쪽으로 보내면서 3 and 반대 4 and 해주시면 돼요. 다시 1, 2, 3 and 4 and 그다음에 손 앞으로 뻗어주면서 5 and 6 and 7까지 도착. 어느 발이든 상관없어요. 5 and 6 and 7에 가사에 hands up 이라고 나와요. 양손 올려도 되고 한 손 올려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5 and 6 and 7, 8까지 도착해 주시면 돼요.
여기도 봅시다. 7 and 8, 1, 2, 3 and 4 and 5 and 6 and 7, 8. 그 다음에 요 손을 그대로 접어요. 1 한번 퉁 쳐서 앞에 내려놓을 건데 이거 올 때 그대로 자연스럽게 상체 다운. 1, 2, 3 and 4. 두 번 그냥 위로 bounce 가볍게 오면서 주먹으로 여기를 네 번 쳐주시면 돼요. 1, 2, 3 and 4, 5, 6, 7, 8은 가볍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바로 2에 볼게요. 5, 6, 7, 8, 1, 2, 3, 4, 5 and 6 and 7, 8, 1, 2, 3 and 4, 5, 6, 7, 8. 7, 8, 1, 2, 3, 4, 5, 6, 7, 8, 2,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3, 2, 3, 4, 5 and 6 and 7, 8, 4, 2, 3, 4, 5, 6, 7, 8. 7, 8, 1, 2, 3, 4, 5, 6, 7, 8, 2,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3, 2, 3, 4, 5 and 6 and 7, 8, 4, 2, 3, 4, 5, 6, 7, 8. 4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에 4번 걸어서 끝났어요. 발, 여기는 스텝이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오른쪽으로 갈 방향에 무릎을 요렇게 side, out, in, out, in. 4번 톡톡 톡톡 해주시면 되는데 무조건 뒤꿈치가 이렇게 들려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발은 붙인 상태에서 out, In, out, in 이렇게 네 번씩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같이 가면 하나, 둘, 셋, 넷. 약간 crab step이랑 비슷하죠? 요거를 그냥 톡톡 건드려주면서 하나, 둘, 셋, 넷 해주면 되는데 왼발이 되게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왜냐면 중심이 왼쪽으로 넘어가서. 그게 아니라 약간 중간 정도로 잡아놓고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중심을 가운데 쪽으로 냅둬 주시면은 여긴 50, 여긴 50 요렇게 해주시면 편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반대도 왼쪽으로 갈 거니까 왼발 out, in, out, in. 얘는 뒤, 앞, 뒤, 앞. 가볼게요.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오른쪽 네 번, 왼쪽 네 번 갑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가줄 건데 손을 편하게 옆 사람 어깨에다 요렇게 내려놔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움직여도 되고 아무거나 상관없이 요렇게 리듬 타주면서 갑니다. 시작. 1 and 2 and 3 and 4 and까지 왔어요. 그대로 오른발을 요렇게 감아줄 건데 왼발이 앞으로 한 발 당겨줍니다. 요렇게 가져올 거예요. 다시 보면 얘 당기면서 앞으로 하나, 그대로 뒤, 그 다음 change, 짠! 요렇게 올 거예요. 다시 보면 5 and 6 and 오른발이 앞에 착착. 그러면 왼발이 앞에 있죠? 얘를 한 번 더 갔다 옵니다. 자, 자, 그대로 뒤에 있는 발 up 들어주면서 턴 돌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왼쪽으로 돌아주시면 돼요. 다시 보면 요거 왔다 5 and 6 and 7 and 8 요렇게 도착해 주시면 돼요. 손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free하게 움직이고 싶은 대로 움직이고 싶은 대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부터 오른쪽 가는 것부터 7, 8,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8 도착했어요. 그 다음 1에 이쪽 앵글이든 이쪽 앵글이든 편하게 선 상태에서 아래에서 요렇게 아래에서 요렇게 둥글게 파고 올라올 거예요. 1, 2, 3 세 번 손 free하게 해주시면서 3 and 4 가사에 Hey라는 가사에 나올 거예요. 여기에 착 잡아줄 건데 1, 2, 3 and 4 오른발 준비 and 5, 6 and 앞으로 가면서 이 손을 요렇게 파고들어요. 6 and 그 다음 점프해서 돌 건데 왼발이 먼저 들리고 오른발을 빠르게 들어주면 돼요. 하나 둘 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돌면 돼요. 하나 둘 요렇게 쫙 돌아줄 건데 중요한 거, 몸이 닫혀 있으면 안 돌아요. 몸을 왼쪽 어깨를 먼저 열어줘야 돼. 따다단 해서 도착. 그러면 이쪽이든 이쪽이든 어떻게든 도착하겠죠. 마지막에 seven and a eight, 마지막에 박수 찹찹 두 번. 이쪽이든 이쪽이든 앞쪽이든 상관없습니다. 8 하고 1, 2, 3, 4는 그냥 마무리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정리해 봅시다. 턴 돌았어요. 8, 1, 2, 3 and 4 and 5, 6 and 7 and 8, 1, 2, 3, 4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5, 6, 7, 8, 1 and 2, 3, 4, 5 and 6, 7 and 8, 2, 2, 3 and 4, 5, 6 and 7 and 8, 1, 2, 3, 4, 5, 6, 7, 8, 1 and 2, 3, 4, 5 and 6, 7 and 8, 2, 2, 3 and 4, 5, 6 and 7 and 8, 1, 2, 3, 4.